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콘텐츠 뭐냐? 11월이잖아요. 블랙 프라이데이, 광군제, 그리고 빅스마일데이 등 온갖 할인 행사가 가득한 11월에 구매하기 가장 좋은 게이밍 노트북 top 4입니다. 일반적으로요, 1월에서 3월엔 주로 신학기를 준비 중인 학생분들이나 새롭게 취업을 하게 된 직장인분들을 위한 사무용 노트북의 할인이나 신제품이 많이 많이 진행된다면요, 이 11월에서 12월, 그러니까 연말은 우리 게이머분들이 내년을 준비하면서 마치 게임 속 캐릭터처럼 장비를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기간이고 할인이 생기는데요. 만약 최소한의 예산으로 가장 최고의 게이밍 라이프를 즐겨보고 싶다라면 이 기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겠죠. 하지만 아무거나 할인율이 높다고 구매하면 안 됩니다. 분명 중간중간 현 시점에선 11세대 CPU를 탑재했다든지 혹은 뭐 2000번대를 탑재했다든지 혹은 굳이 이젠 사지 않아도 되는 3000번대 초반에 이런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약간의 함정 노트북들도 있으니까요. 이런 지뢰 밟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정말 좋은 가성비와 상품성까지 갖춘 가장 좋은 노트북 4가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요, 이런 11월, 12월 연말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이밍 노트북의 수요가 높아지다 보니까 그만큼 품절이 잦습니다. 혹시 오늘 소개해드린 노트북들이 품절될 수 있으니까 그렇다면 제 채널의 커뮤니티란을 참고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가장 좋은 가성 노트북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같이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가장 먼저 top4. 고사양 3D 게임보다는요, 뭐 롤이나 피온 같은 가벼운 캐주얼 게임 즐기시는 분들께 가성비 정말 최고의 노트북이랄 수 있는 노트북입니다. HP 2023 노트북 15인치 모델입니다. 가격 75만 9천원, CPU 인텔 i5 1335U, SSD 512GB, RAM 16GB, GPU Iris Xe 내장 그래픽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제가 이 제품 실제로 써봤을 때 진짜 이렇게 기막힌 밸런스를 갖춘 노트북이 또 어디 있을까? 이 노트북은 올해 최고의 노트북이 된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진짜 현실이었습니다. 올해 제 채널을 통해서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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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팔린 가성비 1위가 바로 이 노트북인데요. 이건 게이밍에도 적용이 됩니다. 실제로 지금 이런 리뷰가 있어서 가져왔는데요. 이 제품에 대한 분석을 정말 잘해주셨더라고요. 가격이니만큼 게임용으로는 부족하지만 저사양 게임을 잘 돌아간다. 근데 저사양 게임인데 PC방 점유율 top5 안에 있는 게임은 무리 없이 돌아갈 것 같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top5 게임은 외장 그래픽카드가 필요한 3D 게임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캐주얼한 게임, 무난한 게임, 그런 건 일반 사무용 노트북보다 이 HP 노트북이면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왜 일반적으로요, 게이밍 노트북이라 하면 RTX 4050, 4060처럼 별도의 외장 그래픽카드, 외장 그래픽카드라니까 노트북 밖에 있는 걸로 생각하는 분들 많은데 그게 아니라 노트북 안에 CPU와 별도로 있는 그래픽 전용 CPU, CPU라는 표현 좀 안 맞긴 한데 어쨌든 그래픽 전용 하드웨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노트북 처음 스펙 설명드릴 때처럼요, 기본적으로는 아이리스 Xe라는 내장 그래픽만 들어간 사무용 노트북이에요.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롤 풀옵션 돌아갑니다. 피파 무난하게 돌아가고요. 메이플 매일매일 해야 하는 숙제 퀘스트, 진짜 이 친구면 충분합니다. 심지어 제가 발로란트 같이 테스트해봤는데 진짜 중옵 이상으로 쾌적하게 즐길 수 있어요. 아 뭐야, 야 그러면은 일반 사무용 노트북 다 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제가 사무실에 가지고 있는 사무용 노트북으로 다 발로란트 테스트해봤는데 유일하게 이 HP 2023만 중옵 이상으로 플레이가 가능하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우리나라 PC방 점유율 수를 보면 롤, 피온, 발로란트, 서든, 메이플 이게 전체 점유율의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아, 나 게임을 하고 싶어서 노트북이 하나 필요해 라는 분들의 70% 이상은 그냥 이 HP 2023만 사도 굳이 비싼 게이밍 노트북을 안 사도 된다 이겁니다. 게다가요, 최신 13세대 고성능 CPU가 탑재되어 있어요. 워드나 PPT 같은 문서 작업부터 포토샵에서 영상 편집까지, 아니 사실 70만원이라는 가격이 저렴한 가격이 아니지만 엄청난 고성능에 비하면 엄청 저렴해 보이는 가격이 맞아요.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가성비가 너무너무나 좋아요. 아, 물론 진짜 게이밍 노트북, 게이밍 전용 노트북이랑 비교하면 뭐 120Hz 주사율 이런 거 없죠. 그냥 60Hz죠. 뭐 그리고 키보드 LED에 불이 번쩍번쩍? 아, 이런 부가 기능 하나도 없죠. 그렇지만 사무 작업도 하면서 겸사겸사 쉬는 시간마다 캐주얼 게임 즐겨보고 싶다. 그럼 2023면 차고 넘친다 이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HP 2023을 개인적으로 정말 정말 좋아하는 이유, 윈도우가 무료로 설치되어 있어요. 윈도우 직접 설치하는 이런 귀찮은 정품 인증 비용 이런 것까지 확 덜어줬다는 점에서 정말 최고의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소개할 거 top3인데요. 이 노트북은 외장 그래픽카드가 들어간 실제 진짜 게임 노트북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게가 고작 1.5kg. 이 노트북 오랜만에 소개하는데 가격이 정말 저렴해져서 진짜 수요가 많을 것으로 이 영상 올라오고 바로 품절될 것 예상합니다. top3 레노버 2023 요가 프로 7i 모델이에요. 가격 155만 9천원, CPU 인텔 i7 13700H, SSD 512GB, RAM 16GB, GPU RTX 4050 모델입니다. 무게 1.49kg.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게임은 물론이고요, 디자인 작업, 영상 작업 등 여러가지 고성능 작업을 겸할 워크스테이션을 찾는다면 이 요가 프로 7i만한 노트북이 또 없습니다. 진짜 없어요. 일반적으로 레노버는요, 가벼운 사무용 노트북, 여기에서는 아이디어 패드, 그리고 높은 성능의 게이밍 노트북에서는 뭐 리전이나 로크, LOQ라는 모델명을 붙이거든요. 그런데 이 양끝단에 있는 두 제품들의 장점인 가벼움과 고성능을 쏙쏙 뽑아서 만든 제품이 바로 이 요가 슬림 프로 시리즈입니다. 일단 무게가요, 겨우 1.49kg, 웬만한 사무용 노트북보다 훨씬 가벼움에도 불구하고 RTX 4050이라는 외장 그래픽카드가 들어가 있어요. 상대적으로 성능이 낮은 국민 게임들 top5에 이보다 더 높은 성능을 요구하는 배그, 옵치, 로아 같은 3D 온라인 게임들, GTA5나 레데리2 같은 고사양 스팀 게임까지 다른 노트북 볼 거 없이 이 노트북 하나면 충분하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노트북이면 집에서든 학교 동아리방에서든 그리고 출장에 가서든 언제든지 내가 하고 싶은 작업하다가 바로바로 게임을 즐겨볼 수도 있는 거예요. 아, 그런데요, 이 제품의 진짜 진가는 따로 있어요. 언제 그게 발휘되냐? 바로 디자인 작업을 할 때입니다. CPU가 무려 최신 13세대 i5 아니에요. 우리 이제 그런 거 취급 안 합니다. i7 13700H 고성능 CPU가 들어있습니다. 이번 13세대 끝판왕이라 할 수 있는 i9, 인텔에서 가장 끝판왕인 거죠. i9 13900H와 비교해도 차이가 고작 7%, 10%가 나지 않아요. 특히 고성능이 필요한 multi-core로 가게 되면 오히려 성능차가 4% 내외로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진짜 포토샵이나 프리미어 프로 같은 디자인 영상 작업, 그리고 캐드 같은 도면 작업을 하는 분들은요, 아무리 노트북 성능이 좋다 하더라도 야, 이런 사무용 노트북은 좀 제한이 있잖아, 이건 안 돼. 결국에는 사무실에 가서 집에서 고성능 데스크탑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 요가 슬림 프로라는 이름답게 이런 프로 전문가들이 언제 어디서나 연속성 있는 작업이 가능하도록 사무실에서 그리던 도면을 그대로 현장에 가져와 바로 3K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작업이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유일무이한 노트북이 바로 이 요가 슬림 프로란 거예요. 가벼운 무게, 그래픽카드도 있고 CPU 성능도 모두 좋다? 심지어 디스플레이도 일반 사무용 노트북보다 3배 더 선명한 3K 해상도다? 극찬에 극찬에 극찬이 안 달릴래 안 달릴 수가 없겠죠. 특히 제가 올해 초에 자주 소개드렸던 2022년 버전이 지금 2023년 버전과 비교를 하면요, CPU, GPU 그리고 램을 제외한 거의 모든 면에서 다다다다다 성능이 좀 떨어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려 177만원, 거의 180만원에 가까운 가격에도 없어서 못 팔았거든요. 왜냐면 비싸지만 비싼 값을 하고 만족감을 주고 그리고 대체제가 없다 보니까 진짜 울며 겨자 먹기로 사곤 했었는데, 2022 버전을 압도하는 성능차를 보여주는 2023 최신 버전이 고작 150만원대다? 연말 할인이 무섭긴 무섭네요. 진짜 이런 노트북이 필요로 했었지만 너무나 비싼 가격에 아, 이 돈이면 맥을 사볼까? 아, 그냥 저렴한데 해상도가 떨어지고 좀 무거운 윈도우 게이밍 노트북을 살까? 망설였던 분들에게 절호의 찬스입니다. 진짜 놓치지 마세요. 이런 기회 다시 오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top 2입니다. 레노버 2023 LOQ 모델입니다. 가격 128만 9천원, CPU 라이젠 5 7640HS, SSD 112GB, RAM 16GB, GPU RTX 4050 모델이에요. 이 노트북을 한마디로 정리할 것 같으면요, 첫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를 한다. 노트북을 잘 모르는데 호갱당하긴 싫어. 윈도우, AS 등 머리 아픈 건 더더욱 싫다면 그냥 이 로크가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 장담합니다. 로크는요, 앞서 말씀드린 RTX 4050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로아, 배그, 오버워치 같은 3D 온라인 게임들 버벅임 없이 진짜 물 흐르듯 부드럽게 즐길 수 있고요. 이번 4000번대부터는 DLSS 3.0이라는 특별한 기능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호그와트 레거시나 사이버펑크 같은 고사양 스팀 게임 할 때 이 DLSS 3.0만 활성화시켜주면 정말 쾌적하게 정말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해요. 아, 그런데 사실 이 정도 성능이 나온 노트북 솔직히 요즘 이 가격대에선 많이 있습니다. 요즘 선택지가 정말 정말 많아졌어요. 심지어 순수 성능만 생각한다면 이보다도 더 뛰어난 게이밍 노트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로크를 top 2로 추천드린 이유, 바로 성능과 함께 편의성이 넘사벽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요, 게이밍 노트북에서 정말 보기 힘든 윈도우 11이 무료로 설치되었습니다. 사무용 노트북의 경우 저렴한 가격에도 윈도우가 기본으로 설치된 모델들 요즘엔 흔히 찾아볼 수 있어요. 하지만 게이밍 노트북은 원가 절감이 정말 중요하다 보니까 윈도우가 없는 프리도스 형태로 출고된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아, 혹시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잠깐만 설명드리면, 노트북은 노트북 회사에서 만듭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들어간 윈도우, 그러니까 얘를 우리가 쓸 수 있게 구동시켜주는 그 OS란 걸 설치해주는 건 윈도우에서 하는 거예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설치해준다기보단 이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거죠. 이게 없으면 이 노트북 하드웨어로 아무것도 못합니다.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바라보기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우리가 이 윈도우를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직접 사서 내가 여기 설치해줘야 하는데 이 가격이 보통 15만원 이상 거의 20만원에 육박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사용자들이 편하게 야 너네 이런 거 귀찮아하잖아, 우리가 사서 직접 해줄게 하면서 설치해주는 그런 제품이 많이 없는데 이 로크가 그걸 해준다 이겁니다. 특히 첫 게이밍 노트북을 사는 분들이라면 이런 윈도우 설치 정말 어려울 것 같고요. 또 특히 별도의 외장 그래픽 카드에 다양한 드라이버를 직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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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해줘야 되는 겜트북 특성상 아 야 데스크탑이랑 똑같겠지, 나 이런 거 해봤어 하는 분들이 겜트북에 윈도우 깔았다가 야 이거 뭐지? 왜 마우스가 안 움직여? 야 뭐야 왜 인터넷 연결이 안 돼? 아예 와이파이 창이 없네? 이러면서 당황하는 경우가 엄청 많거든요. 그런 분들 그냥 로크 사시면 됩니다. 택배 받자마자 배그 깔고 로아 깔고 스팀 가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게임 아무거나 깔아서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뭐 없습니다. 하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추천드린 이유, 디스플레이가 너무 좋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 사무용 모니터들의 화면 밝기가 보통 300니트예요. 저렴한 게이밍 노트북의 경우 원가 절감을 위해서 상대적으로 어두운 250니트의 디스플레이를 쓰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 물론 별도의 모니터를 쓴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그냥 진짜 이 노트북 모니터 쓴다면 250니트 좀 눈이 아프고 오래 쓰면 좀 침침하고 이런 느낌이 있어요. 솔직히 못 쓸 건 아닌데 솔직히 다른 모니터를 연결했으면 더 좋은 그런 건데요. 이 로크는 무려 350니트의 높은 밝기로요. 사무실이나 방 안에서 불을 다 켜놓은 상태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보여주고요. 빛 반사가 적은 anti-glare 처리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햇빛이 들어오는 밝은 창가에서도 쓰기 좋겠죠. 여기다가 144Hz 고주사율과 디스플레이의 반응 속도를 올려주는 G-Sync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AS가 최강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삼성과 LG 노트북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죠? 아무리 가성비가 안 좋다고 욕을 먹어도 결국에 고객을 감동시키는 건 AS잖아요. 상대적으로 고가인 이 게이밍 노트북들은 혹시나 고장나면 어떡하지? 야 100만원 넘는 돈 주고 샀는데 이거 부셔지면 어떡해? 망가지면 어떡해? 레노버가 이런 니즈를 정확히 캐치하고요. AS 기간을 기존 1년에서 2년으로 무려 2배나 업그레이드 해줬고요. 심지어 2년 ADP 서비스. 그러니까 우리들의 실수로 모니터에 금이 가거나 키보드에 물을 쏟아도 레노버가 무상으로 수리를 해준다고 합니다. 100만원 초반대에서 윈도우, 디스플레이, 그리고 AS 등 머리 아픈 문제를 모두 해결해주고 정말 좋은 성능까지 갖추긴 노트북도 없겠죠. 로크는 소개해드릴 때마다 금방금방 진짜 그 당일에 품절되곤 하니까요. 혹시 요런 거 원하시는 분들 바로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망설이지 마세요. 자, 다음 대망의 top 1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이런 쟁쟁한 노트북들을 제끼고 1위가 된 노트북 과연 뭘지 확인해보시죠. Top 1 레노버 2023 리전 슬림 5i입니다. 가격 154만 9천원, CPU 인텔 i7 13700H, SSD 12GB, RAM 16GB, GPU RTX 4060, TGP 무려 125W. 성능 지렸다. 방금 소개해드렸던 로크가요, 레노버의 가성비 게이밍 라인업이라면 이 리전 시리즈는 레노버의 모든 노하우가 오롯이 담긴 끝판왕급 라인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그래픽카드가 무려 RTX 4060, CPU는 무려 최신 13세대 i7. 그러니까 현 시점 최고 성능의 CPU와 GPU가 조합이 되면서 사펑, 발더스3, 배그, 로아, 호그와트 레거시 같은 고사양 게임이란 고사양 게임은 다 돌아갈 수 있는 진짜 만능 스포츠카 같은 느낌인데요.
얘만 있으면 어디든지 달려가서 내가 하고 싶은 게임 플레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들 많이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2023 리전 슬림을 추천드린 이유 바로 디스플레이 때문입니다. 16인치 돼요? 16인치 대화면에 빅터스나 LOQ 등 가성비 라인업 제품 대비 무려 2배나 더 디테일한 2.5K 해상도를 가졌기 때문이에요. 이 해상도라는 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만큼 더 많은 게임 속 이미지를 만들어야 하다 보니까 그래픽카드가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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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려나갑니다. 그래서 무조건 야, 이 노트북 고해상도야, 좋아, 게이밍 무조건 고해상도 플레이해 라고 하면 좋지 않은 게 그걸 받쳐줄 수 있는 그래픽카드 성능이 없다면 렉이 어마무시하게 걸립니다. 그런데 지난 RTX 3050, 3060 그리고 로크에 들어갔던 4050만 해도 이런 고해상도 잘 버티질 못해요. 아, 주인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그냥 게임만 시키세요. 아, 뭘 화면을 고해상도로 하겠다고 이러면서 힘들어 하는데요. 4060이 탑재됐다? 심지어 TGP Total Graphic Power도 125W나 된다. 게임을 컴퓨터 사양에 맞춰서 보면 이 캐릭터가 막 뭉개지죠. 캐릭터의 생김새, 배경 이미지, 스킬 이펙트 등 조금씩 조금씩 이 그래픽 디테일이 깎여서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런 고성능 노트북은요, 게임 속 디테일을 하나하나 최대한 살려서 일반 컴퓨터로는 경험할 수 없는 진짜 완벽히 새로운 게이밍 환경을 체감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노트북만 하나 바꿨을 뿐인데 완전 다른 게임이 되는 거죠. 주사율도 오늘 소개해드린 노트북들 중 가장 높은 165Hz나 되어서 화면의 부드러움이 진짜 저세상 수준입니다. 120Hz만 되어도 진짜 눈 호강하는데 이건 말로 하기보다는 직접 써보고 경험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게이밍 노트북을 잘 아는 분들이라면 꼭 확인하는 부분이 있죠. 바로 발열 관리입니다. 고성능 CPU, GPU가 끊임없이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노트북 안에서 뜨거운 열이 계속 발생합니다. 이 열을 얼마나 잘 방출하냐에 따라서 노트북의 성능 그리고 노트북의 수명이 좌우되는데요. 리전 시리즈는 이 발열 설계가 예술입니다. 일반적인 게이밍 노트북들은 이 하판, 그러니까 뒷면을 통해서만 열이 배출되곤 하는데 리전 슬림은요, 키보드가 있는 측면 그리고 하판까지 모든 방향에서 찬 공기를 흡수하고 배출까지 하면서 고사양 프로그램 돌려도 그래픽카드 열심히 써도 촥촥촥촥촥 언제나 신선한 공기를 이 노트북 내부로 공급해 줍니다. 그리고 이건 개인적인 기호인데 노트북 오른쪽 왼쪽으로 단자들이 막 튀어나와 있어서 거기에 USB 연결하고 키보드 선 연결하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리전은 웬만한 단자들은 대부분 후면 뒤쪽으로 몰아넣어서 굉장히 깔끔하게 책상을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레노버답게 2년 AS의 ADB 서비스는 덤으로 들어가 있고요. 리전 시리즈가 이런 마감이나 디테일한 설계 때문에 모두가 모두가 구매하고 싶은 진짜 워너비 노트북이었는데 가격이 비싸서 저도 소개해드리고 싶어도 이거 할인이 언제 들어가나 하면서 눈여겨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170만원대에서 150만원대로 무려 20만원 이상 연말 할인이 들어가 있고요. 심지어 카드 할인까지 추가되어 있다 보니까 이건 진짜 빨리 소개해야겠다 하고 바로 들고 와봤습니다. 이 노트북 역시 언제나 품절이 잦다 보니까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 진짜 이번 기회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11월 구매하기 좋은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 top4를 알아봤는데요. 이번 11월 특가 같은 경우엔 한정된 재고만 특가로 판매하고 있다 보니까 구매자가 몰리면 쿠팡 AI 봇이 다시 가격을 올리거나 품절을 시켜버린 경우가 자주자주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럴 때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바로 구매를 하시거나 혹시 품절되어 있다면 이 아래 댓글에다가 여러분의 최대 예산과 여러분의 노트북 사용 목적, 그러니까 게임이라면 어떤 게임을 주로 플레이하시는지 남겨주시면 제가 가장 빠르게 가장 적합한 노트북, 가장 특가 노트북 찾아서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